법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진호법사입니다.
네, 오늘은 진짜 이제 호우주의보가 왔어요.
네. 네네네네, 맞아요.
네, 그래도 어저께보다는 조금 시원한 날씨긴 한데요.
네.
범띠 여자분들 시원시원하게 공수를 팔월달 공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범띠 여자분들 양력 팔월달 운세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제 오늘 날씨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laughs>
어제는 삼십오 도까지 올라간 폭염이었죠.
맞아요. 맞아요.
오늘은 또 이제 호우주의보, 막 비가 많이 와요.
네.
습하고. 양력 팔월달은 이렇게 변화 무쌍한, 아, 우리 호랑이띠이신 여자분들은 변화무쌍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gasps>
그러니까 상황이 순식간에 천당과 지옥을 가요.
아, 네. <gasps>
응급실도 갔다, 누구 뭐 안 좋은 소식도 들었다가 좋은 소식도 들렸다가, 몸이 아파서 며칠 시름시름 앓았다가 여행도 갔다 오고, 엄청난 그 롤러코스터를 타는, 들고 나는 게 굉장히 심한 팔월달이 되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어,
요때 가장 중요한 건 우리 호랑이띠이신 여자분들의 중심, 중심과 자기 자리의 인지.
네. 네네네. 자기 자리. 네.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있어야 전체적으로 핸들링이 되고 뭐가 중심이 잡히고 금전 쓰는 거나 이런 것들에 이런 중심이 잘 잡히셔야 들고 나는 상황에 끄달려가지 않, 않으신다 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음, 아, 그,
왜냐하면 호랑이띠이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아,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이나 남일을 내 일처럼 생각하는 공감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네. 네네.
그런데 갑자기 가까운 사람이나 누가 안 좋거나 아니면 즐겁다. 즐거우면 엄청난 축하를 해주려고 애쓰실 거고, 안 좋으면 위로나 걱정 아니면 힘이 돼주려고 엄청난 애를 쓰실 거란 말이죠.
음, 네네.
거기에서 내가 지치거든요.
아,
내가 지치고 내가 금전이 나가고 뒤를 생각 안 하시니까.
음, 그렇죠.
예, 호랑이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뭔가 하나에 꽂히시면 그 다음을, 다음을 생각 안 하시니까요.
맞아요.
올인하시니까요.
네.
요런 것들을 조심하셔서 중심을 잘 잡고 있으셔야 그나마 좀 손해가 덜 하시다.
네. 음, 네.
예, 양력 팔월달은 굉장히 들고 나는 엄청 며칠 동안 바빴다가 조용했다가 또 어떠한 일 어떠한 일로 굉장히 이렇게 어, 들고 나는 게 좀 피곤스러운 달, 네네, 지치는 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 양력 팔월달만 잘 넘기시면 아마 그 다음은 굉장히 좋은 두 단계 정도 성장하는 팔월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피곤하시겠네요, 근데. 네. 네. 네.
네.
아, 근데 그 기복이 심한 게요. 왜 우리가 일 년이 지나면 인사를 할 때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네.
팔월 한 달에도 그렇게 많은 일이 있으면 엄청 피곤하실 것 같아요, 범띠 여자분들.
네. 네, 엄청 피곤하실 거예요.
네.
예, 피곤하실 건데, 이게 이제 우리 범띠 분들 같은 경우는 계묘년이 사실은 좀 이렇게 좋지 않은 연도라, 네네, 이렇게 뭐 디테일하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좋은 듯 하면서 꽈요 자꾸.
아, 네네. 음.
예, 좋은 듯 하면서 자꾸 꽈버리는 운세라서 이 꽈임에 넘어가시는 순간 이제 헤어나올 수 없는 쪽으로 흘러가시는 건데, 그래서 중심을 잘 잡고 계셔야 된다.
네. 네. 아. 네네.
내 자리를, 내 위치, 내 자리, 그리고 주변의 상황이 굉장히 들고 나는 소식들이 오면 거기에 빠지시는 게 아니라 지금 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참 좋아요.
네. 아. 음.
근데 그게 잘 아마 잘, 잘 안 되실 거예요.
<laughs> 네.
예, 아마 잘 안 되실 거예요. 어.
팔월이 힘드실 우리 범띠 여자분들께 마지막으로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파, 팔월에 아, 호랑이띠 여자, 여자분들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굉장히 바쁘셨다, 좋았다, 또 가라앉았다 막 이러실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잘 버텨오셨고 견뎌오셨고 또 이렇게 으쌰으쌰 해서 오셨으니까요.
네.
양력 팔월 달도 아마 충분히 즐거운 마음으로 견뎌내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 화이팅 하시라고 멀리서나마 기운 듬뿍 보내드릴 테니까요. 화이팅 하십시오.
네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